영상 통해서 사전에 브리핑을 드렸던 것처럼 현재 비트코인 기준으로 단기적인 조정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개별 알트코인들까지도 동반 하락세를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주말 강세장 이후에 나오는 월요일날 약세장은 이게 어쩔 수 없는 흐름이에요. 이런 약세장에 대해서는 반드시 받아들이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가장 명심하셨으면 좋은 내용 중에 하나는 기본적인 투자 시장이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동안 연속적으로 상승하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무조건적으로 차트는요, 상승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는 하락이 있고, 하락이 있으면은 바닥을 지켜주면서 반등이 있습니다. 또 반등 이후에 조정을 주는 것이 모든 차트들의 패턴이기 때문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차트가 어떤 추세로 가고 있느냐, 상승 추세인가 하락 추세인가, 이런 기본적인 맥점을 파악하시고 나서 투자에 임하신다면은 시장이 단기적으로 조정을 줬을 때 이것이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은 추세는 상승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은 현재 추세 자체가 상승이기 때문에 바닥을 지켜주고 재차 반등을 줄 수 있는 차트인지, 해당 부분에 대해서 알고 투자하는 것과 모르고 투자하는 것은 정말로 천지 차이입니다. 실제로 차트상으로 봤을 때 어떤가요? 사천만 원 라인에서 조정 주고 나서 최근에 삼천팔백만 원 라인 지켜주고 반등을 줬습니다. 반등 이후에 나오는 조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시장이 무너진다라는 표현을 쓰는 게 아니에요. 상승 이후에 건강한 조정이 나왔다. 그리고 나서 바닥을 지켜주고 재차 반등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은 시장이 단기적으로 조정을 준다라고 하더라도 바닥 지켜주고 다시 한번 반등 줄 수 있는 미국발 거대한 거시경제 이슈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브리핑을 드릴 예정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자료 분석하고 열심히 공부한 내용들 전달 드리는 것들이기 때문에 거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희 채널이 지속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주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투자 전략부터 세운다라고 했을 때 목요일날 새벽 세 시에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금리 결정이 있고, 여기에 대해서 미국 연준 의장 파월 의장의 앞으로의 거시 경제에 대한 기본적인 연설이 있을 예정입니다. 해당 부분을 전 세계 투자 시장이 주목을 하고 과연 미국은 추가적인 금리 인상에 단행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이번 달까지만 금리를 인상하고 다음 달부터는 금리를 동결할 것인지, 해당 여부에 따라서 투자 시장이 다시 한번 급등장이 형성이 되느냐, 아니면은 조정장으로 침체 분위기를 형성을 하느냐, 상당히 중요한 기로와 갈림길에 놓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목요일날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큼직한 매수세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 특히나 소규모 자금을 운영하는 게 아니라 대규모 천문학적인 자금을 운영 중에 있는 사람들은 무조건적으로 돌다리 두들겨보고 안전한 타점에서만 접근하는 투자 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천문학적인 자금을 굴릴 수가 있게 됐겠죠. 이런 사람들이 에프오엠씨가 끝나기도 전에 미리 매수를 한다? 그거는 말이 안 됩니다. 실제로 현재 비트코인 어때요? 단기적인 조정받고 있고 눈치 보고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횡보 지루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전부 다 에프오엠씨 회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기본적인 투자 전략에서 내가 만약에 신규 매수 자금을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메이저 코인 움직일 수 없을 것이다. 그렇다면 개별 알트코인 종목 장세가 이어질 것이다. 그리고 나서 목요일, 금요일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이십일 시 삼십 분에 근원 소비지출 물가지수, 아주 중요한 경제 지표까지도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월화수는 알트코인으로서 단타 매매를 하시고, 목요일, 금요일 같은 경우는 발표되는 경제 지표 추이에 따라서 내가 신규적으로 투자 자금을 일정 비중을 늘려야 할지 아니면은 비중을 줄이면서 축소시키면서 리스크에 대한 대비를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당연히 저희 채널 차원에서 목요일날, 금요일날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 그리고 미국 연준 의장 파월이 어떤 발언을 했는가, 그리고 앞으로 투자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전부 다 영상 통해서 공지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그렇다면 저희 채널 차원에서 자료에 근거해가지고 분석해본 내용에 대해서 최대한 간단하게 핵심 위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미국 연준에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 거의 유력해진 상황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금리 인상에 대한 금리 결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금리를 결정하고 나서 파월 의장이 뭐라고 말을 하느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미국 연준의 기준은 무조건적으로 물가가 될 거예요. 현재 미국 연준에서는 물가 인플레이션 수준을 이 퍼센트대 인플레이션으로 목표를 잡겠다. 공격적인 금리 인상 통해서 이 퍼센트 수준까지 내리겠다 라는 발표를 했는데, 이런 부분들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비트코인 기준 팔천만 원 라인에서 이천만 원까지 하락했던 직접적인 원인이 미국 연준의 기본적인 금리 인상으로 인한 통화정책 때문에 투자 시장이 하락을 했었죠. 그렇다면 저희가 지난 씨피아이에 대해서 보고를 드렸던 것처럼 현재 물가 상승률 자체가 이 퍼센트대가 아닌 현재 삼 퍼센트대 수준인데, 미국 연준에서 해당 삼 퍼센트대 수준을 용인을 할 것이냐, 아니면 그렇지 않고 조금 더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통해서 다시 이 퍼센트대까지 내릴 것이냐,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자 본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해당 삼 퍼센트대에서 만족하고 추가적인 금리 인상 없이 앞으로 하반기에는 금리 동결하겠다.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투자 시장 다시 한번 반등 재료가 될 것이지만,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우리 미국 연준은 아직까지도 만족할 수가 없다. 지금 물가 상승률 삼 퍼센트대지만 이거 조금 더 끌어올려가지고 이 퍼센트대까지 물가 상승률 낮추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는 경우에는 투자 시장 어쩔 수 없이 약세장이 형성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모니터링 드리면서 다시 영상 통해서 브리핑 드릴 예정이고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차트상의 분석과 함께 매수나 매도 맥점들, 기본적인 대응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 해당 기술적 분석에 앞서서 먼저 가장 중요한 투자 마인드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 기술적 분석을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많은 구독자분들과 대화를 통해서 느끼는 점은요, 코인 투자로 수익을 보는 데 있어서 종목 선정이나 어떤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크게 중요하지가 않다라는 점입니다. 우리 채널 차원에서 항상 강조드리고 또 강조드리는 내용, 바로 투자 마인드에 대한 부분인데요. 코인 투자로서 손실 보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백이면 백, 공통점을 살펴보면은 하루 빨리 수익을 보고자 하는 조급함, 그리고 큰 수익에 대한 욕심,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큰 손실을 초래합니다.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투자 마인드를 먼저 익히셔야지 코인으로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게 될 겁니다. 마인드 세팅과 더불어서 비중 조절 그리고 원칙 매매부터 습관화 하시면은 불안감과 스트레스가 동반되는 투자가 아니라 오히려 마음 편하게 꾸준히 수익을 볼 수 있는 내면의 무기가 생기시는 거고요. 이 무기를 바탕으로서 주력 테마 종목 선정이라든지 매수나 매도 타점이라든지 이런 기술을 그냥 익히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종목이 상승을 했을 때 정확한 타점에 매도라는 것을 하셔야 되는데, 이 매도를 못 하셔가지고 결국에 본전에 나오거나 아니면 오히려 손실 보고 나오거나 이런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수익을 줄 때 팔고 나오는 것도 한 가지 기술이에요. 이런 부분들 저희가 영상 통해서 공부시켜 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세요. 우리 채널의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도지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비트코인 기준으로 시장 전반적인 종목들 하락세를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조정 없이 바닥을 지켜주고 있죠. 이런 부분들을 미뤄봤을 때 추세적인 우상향세 지속되면서 다시 한번 백 원 라인에 대한 돌파가 있을 것이다. 단기 목표가 백이십 원 라인 잡으시고요. 추가적인 변동성이 생기는 경우 한 번 더 영상 통해서 공지 드릴 예정이고, 아직까지는 시장 대비 상당히 강력한 흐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긍정적이다. 최근에 영상 통해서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꾸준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다시 한번 해당 눌림목 라인에서의 일 차 비중 매수 타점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부분들 다시 한번 추가 매도 타점 뜨는 경우에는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여기 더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 공유방 같은 경우는 이번 세타퓨얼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엔에프티, 메타버스, 각종 플랫폼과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 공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해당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정보 공유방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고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엔에프티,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육백사십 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오백칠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열두 시 사십이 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십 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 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삼십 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일 차 매수에서 비중 팔십 퍼센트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셔라. 정확히 열두 시 오십팔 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세 시 사십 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칠백삼십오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칠백삼십오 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칠백사십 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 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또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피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